안녕하세요. 인생은 실전이다 투자다마고치 홍수주입니다. 제가 구독자분들과의 약속으로 자기계발로 독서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박 대표님의 추천으로 읽은 책이 너무 좋아서 저도 누군가에게 추천을 해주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됐어요. 어, 조금 있으면 제 친구가 도착을 하니까 친구가 도착하면 책을 추천해 볼게요. 어, 지은아.
수지야, 나왔어. 뭐야, 왜 이렇게 다른 사람 됐어?
나 요즘 완전 변했잖아. 야, 나 일단 너 마이크 좀 쳐야 되거든? 피디님, 저희 마이크 좀 채워주세요. 지은아, 너 바닐라라떼 좋아해서 내가 시켜놨어.
고마워.
<laughs> 응.
아니, 근데 너가 갑자기 당장 내일 만나야 된다고 해서 나도 놀랬잖아.
<laughs> 야, 남자친구 소개나 시켜주고 말해.
남자친구 생긴 거 아니지? <laughs>
그거 아니고, 잠깐만. 야, 일단 이거 받아.
뭐야? 나의 직업은 부자입니다.
응. 내가 이거 책 읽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너 추천해주려고 사왔어. 이게 왜 책을 추천하면 보통 돈이라는 거는 모아야 되고 어, 저축을 해야 된다 이런 인식이 강하잖아. 근데 이 책에서는 돈은 단지 교환의 수단인 거야. 그래서 돈으로 행복이나 지식을 사서 인생의 선순환을 만들어서 인생을 더 풍족하게 만들자 막 이런 내용이 있는데 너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.
알겠어. 고마워. 근데 너랑 책 얘기하니까 되게 신기하다.
그치, 나도 신기해.
그럼 너 몇 권 정도 읽었어, 여태까지?
한, 나 지금 열다섯 권 읽었나? 그래서 음, 나 지금 교양이 있어지지 않았어?
어, 맞아. <laughs> 그럼 너 스스로 책 읽고 좀 달라졌다는 걸 느껴?
<laughs> 오, 나 진짜 좀 많이 느끼는 게 내가 전에는 부정적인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? 근데 책을 읽고 나서 긍정적인 시선으로 봐야 된다 이런 걸 배우고 또 자신감도 늘어나고 또 좀 매사에 좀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. 너도 책 많이 읽잖아. 근데 너도 책 읽으면서 뭐 느끼는 게 있어?
나는 있지.
응.
<laughs> 나는 보통 근데 소설류의 책들만 좀 많이 읽었었잖아.
<laughs> 응, 응,
근데 너가 자기계발서를 좀 읽는 걸 보고 나도 따라 읽어봤는데 되게 긍정적인 힘을 갖게 하더라고.
응, 응, 응,
보통 내가 좀 소극적인 사람이었으면은 좀 새로운 그런 환경도 좀 접할 수 있는 노력도 해보고 그렇게 좀 진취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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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
그래서 너한테 좀 고맙지.
어머, 야, 고마움에 독후감 싸와. <laughs>
알겠어. <laughs> 내가 책 선물 받았으니까 독후감 써올게.
응, 좋아, 좋아.
근데 내가 너를 십 년 넘게 봐오면서 좀 너한테는 좀 큰 변화가 있는 것 같아.
어, 어. 아, 진짜?
음,
예전에도 너도 나처럼 좀 소극적이고 자신감이 조금 없었다면 <laughs> 요즘에 그 투자 다마고치 하면서부터 너가 좀 많이 긍정적이고 너가 어떤 선택을 하든 너의 결정에 좀 확신이 많이 생겨 보여.
음, 음, 맞아. 맞아. 응, 응.
그래서 옆에서 지켜보는 나한테도 되게 긍정적인 기운을 전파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.
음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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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뭐야. 진짜 그런 말 너한테 들으니까 되게 좋다. <laughs> 아유, 내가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같이 성장하자.
<laughs> 응. 네, 알겠어.
<laughs> 파이팅!
화이팅!
어, 제가 책을 읽게 된 게 구독자분들과의 약속 때문에 읽게 됐잖아요. 근데 책을 읽다 보니까 스스로가 성장하는 게 느껴지고, 또 책을, 좋은 책을 친구한테 추천하니까 뿌듯하고, 앞으로도 더 열심히 책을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이 제 변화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음, 함께 해주세요. 자, 어, 오늘은 저 혼자 외칠게요. 어, 인생은 실전이다. 홍수주 화이팅!